아주 멋진데.
이 사람 착한 사람이네. 요괴같이 생겼어. 근데 이 고양이 완전 통대요? 맞아. 근데 얘가 변신하면 날씬해져. 아니, 똑같이 돼지야.
안 갈 거예요, 물놀이 하러?
갈 거예요.
응?
옷도 갈아입었다고요.
가서 놀아. 조심해서 놀아.
엄마가 다 젖었어.
신발 신어. 아니면 위험해. 뭔 놀이 당연하지 젖었지. 마스크 빼도 돼. 사람이 없잖아.
방금 저쪽에 사람 있었어.
멀어. 천천히.
엄청 차가워.
꼭 깨끗했네.
발이 다 젖었어. 그만 타세요. 아, 엄마 오늘 햇님 있었으면 좋겠어.
안, 엄마 아닌데.
어? 왜?
햇빛 있으면 덥지.
근데 물이 차가워.
그리고 피부 타.
너무 차가워.
응? 아직 쓸 수 있어? 一年用一次。
야, 신도.
新的吗？
就一起用。
一次啊，我们用过一次了。那个打气的啊，在这里。哦。 <laughs> 왜? 코 빠졌어?
그게 아니라 여기 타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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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타려고 하는데 안 돼.
청소해. 괜찮아. 뭐 다 빼고. 응.
괜찮아, 괜찮아.
아이고, 나 하수지 있어.
야야야야.
다리 들어.
다리
오, 어, 왜 내려?
나 내릴래요. 아니, 내리고 싶어요.
앉아, 앉아. 앉아해, 안 무서워. 앉아야 돼. 앉아.
앉아, 앉아래. 싫다고.
이렇게면 기다려야 돼.
어, 차가워.
우와. 아이고.
신났어, 너 또. 물놀이 와서 좋아?
네, 오랜만에 했잖아요.
여기 와봤어?
네.
언제?
아주 옛날에. 저 다리 둥둥 떠요.
옛날. 이야.
아빠 나 나갈래요. 무서워요.
괜찮아, 안 터져 이거.
아니, 터질까요?
안
안 터져.
무서워.
터져.
터지잖아요.
어른도 탈 수 있는 거야 이거.
안 터진 거야.
너네 코딱지만 해서 안 터져.
해봐.
응. 한쪽은.
얘를 이렇게 해야지, 이쪽으로.
야, 멈춰, 일단.
이건 둘이서 잘해야 돼, 같이.
야, 뒤로 가. 아니, 어떡해!
하나, 둘, 하나, 둘 얘기해야지.
둘이 하나, 둘 하면서 하는 거야. 그리고 일로 가려면 얘만 움직이고, 일로 가려면 쟤만 움직이는 거야. 그렇지. 잘하네요, 우리 아들. 이제 둘이 앞으로 같이 갈 때는 하나, 둘 하면서 같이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어? 왜 꼭 끼고 있지?
이렇게 해야지. 장사 두 손으로 해야지. <clears throat>
내길래요.
내릴래?
네. 네, 저 수영하고 싶어요.
여기 엄청 깊을 텐데.
괜찮아요. 아, 아빠 손 잡아주세요.
자, 그러면 노를 저어서 저기 돌을 찍고 와라.
아니요, 그냥 저 실례.
쓸모없군. 그렇다면 노를 뺏어야겠군.
어떻게 찍고 와요? 어떤 돌이요?
저기 앞에 있는 돌탑이 있다. 저기를 갔다 오도록.
근데 저
과연 갔다 올 수 있겠느냐? 방향을 잡고 잘 갈 수 있는지 보겠다. 두 개를 한 번에 같이 해야지 잘 해야 된다.
착해.
이럴 수가.
왜요?
엄청 빨리 잘했구나.
아니다. 이때가.
감히 아빠를 따라하려고? 그렇다면 아빠는
왜 나 영상 안 찍어 나나?
간다.
니도 안에 있는데? 어, 있어.
왜? 아!
엄마 이렇게 찍어도 네가 돌아가고 있어.
짜란! <laughs> 짜란!
아, 저도 안 해요.
하하하. 맞았군, 드디어.
가까이 와봐야 안 할게요.
안 돼.
진짠데.
으! 안 돼. 근데 스스로 물을 뿌리고 있는 것 같은데 서아만 젖었는데? 아! 아빠에게 물을 부었어. 짱나네? 팀장이 여기 있는데? 아, 차가! 아빠에게 하려고? 우와! 이럴 수가. 장서아가 아빠를 공격해.
지금 둘이서 물전쟁을 하겠습니다. 누가 이길지 과연. <laughs> 아빠 반격을 하나요? 안 하네요.
응?
서아는 지금 못하고 있어요. 아빠 지금 반격합니다.
어? 아빠도 공격해. 아, 차가! 행복하시지? 어?
나 머리 다 젖었어?
한국이야? 한국이야?
네, 한국 여기요.
땅이다. 짜잔. 짜잔.
안 추워?
추워.
그래, 추우면 올라와야지.
더 놀고 싶었다.
看起来就好冷。 <laughs>
서아 입이 아라라라라 이러는데?
봐봐, 추웠잖아. 빨리 뭐 들어가, 루순. 오빠처럼 안에 뭐 들어가고 있어.
그렇게?
더 많이. 여기까지 해야 돼. 그리고 움직여야 돼. 움직이지 않으면 똑같이 추운 거야.
너무 추워.
빨리 올라와. 옷 갈아입어. 이제 그만 놀아.
짚고 다녀.
장미.
다니려면 이렇게 짚고 거꾸로 해야 아니, 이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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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어이구, 지팡이 할머니, 장사 할머니! <laughs>
안 추워?
달달달달달달 거리고 있어. 장사 할머니! 지팡이가 괜찮나요? <laughs> 안 돼. 어, 쉔. 간다. 엥? 오빠는 뻐꾸기네. 슈? 어! 따라, 딴따라, 딴따라.
아니, 얼른 그거 보내주세요.
자, 공 간다. 이놈이! 이놈이! 이놈이!
아니에요.
자, 슈! 어! 아! 물놀이 하니까 너무 싫지?
아니에요. 아니에요. 너무 좋아요.
뭐가 좋아?
Good.
춥잖아.
그래도 좋아요.
뭐가 재밌었는데?
물놀이 하는 게.
물놀이 뭐 했어, 니가?
그냥 물속 안에서 쭈그려서 걸어가고.
아, 쭈그려서 걸어가는 게 재밌었어?
신나게 놀.
네, 그리고 보트 타는 것도요.
장민이는?
저는
뭐라고? 장사 뭐?
보트 타는 것도.
너 보트 안 탔잖아.
그래도 좋았어요.
그리고 보트 있잖아요. 보트를 뒤집어서 노는 것도 좋았고요. 보트를 타고 노를 저으는 것도 좋았어요.
그리고 그거 보트 미는 걸로 공놀이해서 좋았어요.
아, 그 공놀이에서 좋았어? 그 공놀이는 밖에서 해도 되는데?
알아요.
아빠 싫어요.
밖에서 공놀이 해야겠다, 그치?
싫어요.
아니, 소아 연습하는 게 어디야?
아, 웃긴다.
그럼 30만 원 줘. 실수로 줬어. 어지러워. 아니, 30만 원 실수로 줬다고. 실수. 오케이? 그다음에 500.
하나, 둘, 셋. 짠!
500.
아니, 왜 이렇게 돌린 거예요?
돌렸다. 어?
할머니 방금 이렇게 돌렸어요.
아니, 서아가 했잖아.
그러면 안 돼?
서아가 했잖아. 그러니까 돼.
그럼 어떻게 돌려야 돼?
인정.
이렇게 해야 돼? 아, 그럼 4밖에 안 나와요.
아니요. 이렇게.
아우, 이게 할머니 돌리는 거잖아. 시작. 이렇게 돌리라고? 이렇게 돌리는 게 맞는 거야?
아무데나 돌려도 되는.
아, 그래? 그러면 알았어. 이렇게 돌릴게.
아니!
<laughs>
다시 돌려요.
아니 그냥 넘어가, 그냥 넘어가, 제발 더 한 번만, 한 번만.
아니,
아니야, 제대로 할게. 그러면 어디로 돌려, 장사? 일로 돌려, 일로 돌려.
마음대로.
마음대로. 그 네가 마음대로 했는데 네 뭐라 그랬잖아.
할머니가 조금만 돌렸잖아요.
알았어, 그럼 많이 돌릴게. 짠! 구다.
아니.
아이고, 팔로 갔다 구로 갔네.
아니야.
<laughs>
짜스.
아니, 게임에서 아이돌 걸렸다고요.
뭐가 당첨. 알겠다.
그러니까 나중에도 아이돌 해도 되지.
번호.
싫어요.
그럼 나중에 아이돌 안 하고 뭐 할 거야?
그냥 살 거예요.
그냥 뭐 하고 살 거야?
그냥 오빠 조사할 거예요.
오빠 조수할 거야?
이쪽에
오빠는 뭐 한대?
로봇 과학자.
그거 건물 있잖아요.
로봇 과학자?
할머니 건물 숫자가 나오면 주는 거예요.
그럼 장서의 꿈은?
아니요.
장서아는 나중에 뭐 되고 싶다고?
로봇 과학자 조수.
아, <laughs> 엄청 좋은 꿈이네. <laughs>
구독, 좋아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.